일반인 사주 아니에요. 속세를 떠나서 결혼하면 모든 거 다 이뤘습니다.
네네.
요거 하나 달린 거는 망자를 뽑아낸다 했잖아, 그죠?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오랜만이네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저희가 음, 사주를 또 개인 사주를 또 들고 왔습니다.
네.
이분을 보시고 선생님께서 보시는 게 어떻게 보이시는지 그런 부분들 좀 말씀 좀 있는 그대로 보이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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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그대로. 예.
네, 사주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천구백사십구 년
천구백사십, 사십구 년
예, 이월 십육일 음력으로 일월 십구일 생입니다.
일월 십구일요.
예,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이분은 소띠인데, 소띠에 일월 십구일. 그러면 칠십다섯인데? 소띠에 일월 십구일생은 너무 사주가 너무 그렇다. 사주가 너무 그런데 소띠, 소띠에 일월 십구일생 이게 너무 사주가 좀 그런데 일단 볼게요.
네.
네. 이분은 성직자가 돼야 되는 사주인데,
성직자의 사주는 나옵니까?
예. 태어날 때부터 점 찍어서 태어났습니다. 이분은 소띠에 일월 십구일생, 소띠에 일월 십구일생은 성직자 돼야 될 사주. 그러면은 이 속세를 떠나서
모든 걸 비우고 속세를 떠나야 되는 그런 분입니까?
음, 속세를 떠나서 예, 중간에 조금 무작정 성직자 되진 않을 거예요. 조금 이렇게 조금 살면서 풍파가 조금 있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그쪽으로 땡길린다고.
무속인이 되어야 될 그런 사주란 말씀입니까? 아니면 뭐 일반 종교를 가져야 되는?
예, 일본 종교 아예 뭐 스님이 안 그러면 수녀 안 그러면은 신을 받을 수도 있어요.
네네.
이 사주는.
아, 신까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주.
예, 예, 신까지 받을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렇게 성직자가 돼야 되는데 사주입니다. 이 사, 일반인 사주 아니에요.
일반인의 사주는 아니네요, 그러면.
속세를 떠나서 이 속세에 있으면은 성직자가 왜 돼야 되나 하면은 태어날 때부터 점을 찍어놨다고 이분한테. 그다가 소띠에 일월 십구일생, 일월 십구일생은 위에 조상들이 되게 불심이 강한 집안입니다. 이 집에
음.
강한 집안이고 여기에 속세에 살면은 내가 돈을 벌어도 돈이 다 나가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한 개도 없다 이 말이지. 돈을 벌면은 뭔 일 때문에 나가고 또 내가 뭘 하려고 하면 또 뭐 안 되고 X 나고. 아살이 이분 보니까 결혼을 했어요. 칠십오 세 결혼을 했는데 결혼은 했는데 결혼하면 모든 거 다 잃었습니다.
네네.
아살이 속세를 떠나기 싫거든. 싱글로 살아야 돼요.
아, 일반인으로 살자 하면 그냥 혼자서 계셔야 되고, 아니면, 아니면 성직자의 길을 걸어야 되고.
예, 예, 그러면, 예, 그러면 괜찮아요. 자기 혼자 고달프잖아. 예, 예. 그러면은 성직자의 가, 길을 가면은 이분은 꼭 성직자 가야 됩니다. 그 가야 될 사주입니다. 소띠에 열두 띠 중에서 소가 조상이라 하거든요.
네네.
소띠 일월 십구일생 같으면 이게 두말할 것도 없거든요. 근데 집안에 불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점찍어가 태어났다고. 너는 성직자 되라.
음,
그러면 이 세상 속에서 같이 같이 이렇게 휩쓸리가 살면은 다른 분들하고 틀려요. 이분은.
많이 평생 눈물을 흘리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이지.
어,
그러고 속세에 살면은 같이 어울려 살면은 돈도 벌고 뭐 직장도 다니고 뭐 결혼하면 애도 낳을 거 아닙니까?
네네.
이거 전체를 싹 다 잃는다 이 말이지. 그리고 평생 눈물로 살아야 돼. 결혼했을 때. 결혼했을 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혼했을 때 눈물로 세월을 보내야 된다고. 그러고 평생 싱글로 사는 게 나을 텐데 이분은 벌써 결혼을 했어요. 했는데 연세도 지금 많잖아, 그죠?
네네.
근데 결혼하면 다 잃어요. 이게 사주가 그렇습니다.
어떻게 아무리 조심을 하고 산다 하더라도
예, 소띠의 일을 십구일생은 예, 타고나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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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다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네요.
타고나기를 너는 그렇게 타고나서 그 가서 안 그러면 시, 이분 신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성격이 조금 한숟가락 하시거든요.
네네.
한숟가락 하기 때문에 그나마 신을 받는 게 조금 자중이 될 거예요. 안 그러면 완전 순둥이죠.
네네.
순둥이 같으면 무조건 신 받아야 돼. 백 퍼센트 신 받아야 되지. 그나마 성격이 자기 고집도 있고 성격이 그나마 조금 성격이 있는 분이에요. 이분이. 자기 주관도 좀 뚜렷하고. 근데 뭐 이미 결혼해갖고 다 가정을 일가했기 때문에 제가 보았을 때는 이런 사주 같으면은 내 혼자입니다. 속세에 지금 살고 있잖아, 그죠? 저기 감독님이 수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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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당인데 수녀 사주를 가져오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인물 사주니까 그러니까 인물 사주니까 가왔는데 이분 모든 거 다 잃었습니다.
음, 아, 선생님 보시기에는 일단은
그러고 예, 결혼도 요 이게 같이 이게 살면서 이렇게 결혼하잖아, 그죠?
네네.
그러면 결혼을 하면은 자식이 놓을 거 아닙니까?
네네.
성직자 길을 안 가고 하면은 자식도 다 잃어요. 자식 잃었는 걸로 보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했다시피 자식 잃었어요.
자식이 있다 하면 자식도 잃어야 되는.
잃었어요. 자식 지금 잃었어요. 이 나이에 칠십다섯 세에 자식 잃었습니다. 여기에 둘, 넷, 다섯 여기에 다 있지만 여기 하나 달렸잖아요.
네네.
요거 하나 달린 거는 망자를 뽑아낸다 했잖아. 그죠? 이게 대신 부채거든요.
네네.
요걸 내가 흔드니까 갔어요. 왜냐면은 왜 자식을 데리고 갔나 하면은 태어날 때부터 그걸 콕 찍어놨는데 사랑은 내리사랑이잖아요.
네네.
자식을 데리고 가면은 제일 가슴 아픈 게 부모거든. 부모님보다 더, 부모님보다 돌아가신 것보다 자식 잃는 게 백 배로 더 가슴 아파요. 자식은 평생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평생 그걸 안고 살잖아요. 예. 이게 평생 가슴에 못질 박아놓은 상태로 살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을 데리고 갔다 이 말이죠. 자식을 거의 백발백중 데리고 갔을 거예요. 여기에 내가 요거 말하듯이 망자 뽑아내는 거 요거 말하듯이 요게.
그럼 이분은 그렇다면은 태어났을 때부터 좀 많이 힘들게 살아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였나 보네요.
에휴. 그렇죠. 어릴 때부터 힘들게 사셨어요. 이분, 이분은. 이, 이 사주에 뭐 예를 들어서 맞이 같으면은 동생들 다 키워야 되고 동생도 공부 다 시켜야 되고 좀 이런 사주입니다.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조금 싱글로 살았으면 오히려 나 혼자 고달프고 나 혼자 살았으면 오히려 조금 그나마 조금 괜찮았을 텐데 결혼을 성직자들은 결혼 같은 거 안 하잖아. 싱글로 살잖아요.
그렇죠.
예. 무조건 그 종교만 그죠. 그죠. 종교 결혼, 종교 결혼하잖아요.
그렇다면 가, 그렇다면 이분은 가정을 가져도 가정이 무조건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그죠? 깨지죠. 그렇죠. 예, 태어날 때부터 점을 콕 찍어가 태어났다 이 말이죠. 이분은. 오히려 근데 사람들이 다 모르잖아요. 내가 싱글로 영원히 살 사람은 없잖아요. 모르잖아요. 팔자를. 모르는데 이분은 오히려 싱글로 살았으면은 마음 편하게 고생하러 가슴 못질 안 하고 살았을 건데, 근데 평생 눈물로 속세에 살면 평생 눈물로 너는 살아라 이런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성직자의 길을 가면은 이 가슴 못질 안 하고 그냥 거기에 충실해서 사는 거죠. 이게 이분은 모든 걸 다 잃었습니다. 이게 소띠 일월 십구일생 같으면은. 그리고 평생 빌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위에 조상님들이 불신이 굉장히 강한 집안입니다. 이 집에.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이분은 불교 아니에요. 불교 아닙니다, 이분. 십자가도 아니고 불교도 아닌데.
십자가도 아니고 불교가 아니면 뭐 다른 게 <laughs> 뭐가 있습니까?
예. 모르겠어요. 십자가도 아니고 불교. 이 집에는 대대로 불신이 강한 집안입니다, 이 집에. 그래 너는 태어날 때부터 점을 콕 찍어 태어났다 이 말이지. 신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원카 성격이 이제 강한 성격 면이 있으니까 신을 안 받고 지금까지 이제 사셨는데 그 대신에 나만 놔두고 옆에 주위에 있는 모든 것, 세상 살면은 돈도 벌고 결혼도 하고 자식도 놓고 모든 건 남 하는 거 다 하잖아. 싹 다 잃으러 가는 사주죠. 속세 살면은, 더불어 살면은. 근데 참 이게 칠십오 세 연세도 많은데 소띠에 일월 육일, 일월 십구일생 같으면 굉장히 엄청 세요. 엄청 세요. 엄청 세요.
그렇다면 제가 이분의 사주를 어느 분인지 말씀드리고 그 이분의 이제 말년이시니까 말년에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선생님께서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천구백사십구 년 음력 일월 십구일 양력으로 이월 십육일생으로
예. 양력으로 이월 십육일생.
이월 십육일생입니다.
그러면 이거 일월 십구일하고 거의 다 일치네. 응, 일치네.
배우 박원숙 씨의 사주였습니다.
박, 박 뭐예요?
박원숙 씨의 사주였습니다.
박원숙요?
예예.
어머, 박원숙님 사주가 이래요.
예. 지금 현재
위에 조상님들 불심이 굉장히 강한데 왜 불교도 아니고 십자가도 아니다. 십자가도 아니고 뭐 사비종교 있나?
그것까지는 저희가 좀 알 수는 없고,
아니요, 십자가 안 나와요. 아, 아 없어요. 그리고 불교 마크 없습니다. 마크도 없고, 근데 여기는 불교를 믿어야 되거든요. 원래 위에 조상님들이 그때 어른들이 불심이 굉장히 강한 집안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태어날 때부터 너는 소띠에 일월 십구일 지장이가 나왔어요. 성직자의 길을 가야 되니라. 예. 근데 다행히 신을 또 안 받으셨다, 그죠? 그렇게 그나마 그래도 다행이고. 그러면 예.
현재는 말년인데도 불구하고 예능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지금 잘 하시고는 계십니다. 그 이제 예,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다 그거 지금도 해요. 어,
정리를 해야 되는 말년이긴 하지만 뭐 아직 뭐 요즘 세태로 보면 한창이시긴 하죠.
아니 지금 아니 지금 건강하시게 보이던데.
아직까지도 보기에도 좀 건강하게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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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신데 그 그래도 그런 역경을 전혀 겪, 겪었는 건 아니, 아니 아들 내가 이리 깐 거는 알거든요.
활동도 잘하시고 하니까. 네. 뭐 속에서는 또 얼마나 힘든 걸 워낙에 얼마나 힘든 걸 또 버티고 있는지는 아무도 그걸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티비에 티비에 워낙에 많이 떠들어가고 그때.
지금 사십구 년생이시고 말년이시긴 한데 뭐 이제 앞으로 건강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선생님께서 워낙 또 건강이나 이런 부분 잘 보시니까 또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그리고
네. 음. 건강은 건강은 뭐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별다르게 걱정 뭐 이런 연세 되면은 뭐 관절 닳고 뭐 뭐 다 그, 그, 그거 그, 그, 그거 골반이가 그 뭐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이게
이 정도 연세면은 뭐 병 하나씩 없으면은 그게 이상한 거죠.
네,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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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 이렇게 그거 되는 게 있잖아요. 골다공증.
예, 예.
그런 건 어떤 거는 다 있어요. 이건 병이라고 볼 수도 없죠.
네네, 그렇죠.
그거는. 이, 이런 건 있어도 그래도 얼굴이 밝으시니까 그래도 건강적으로는 뭐 그래도 그래도 괜찮아요. 워낙에 또 건강을 체크를 잘 하시는 분 것 같아. 예, 체크를 잘 하시는 분 같아요. 근데 잘 우, 웃으시고 얼굴에 항상 꽃이 펴가 있잖아, 그죠? 그 가슴에는 또 자식이 이게 사, 속에 숨어져가 있지만 사람 속은 이게 파헤쳐도 안 보이거든, 마음이. 그게 머릿속에서는 이게 뭐 입력이 돼가 있겠죠. 근데 내가 이게 조금 사주를 보니까 참 그러, 그렇게 저도 조금 그래 깜짝 놀랐네.
그나마 다행인 건 이제 한 이십 년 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손녀하고 연락이 되어가지고 왕래를 하고 있다 하니까 뭐 그건 개인적으로는 좀, 좀 안 다행이긴 하긴 합니다.
네. 어, 어, 연락이 끊어졌는데요.
네네.
얘는 할머니인데 얘 연락이 안 끊어지면 안 되지. 이게 왜 끊어지면 안 되지. 자주 봐야 되잖아. 안, 안 봤어요, 그동안에. 할머니도 이게 애기 보고 싶고 할 건데.
며느리가 이제 다시 재혼을 했죠.
아, 재혼했습니까?
재혼하면서 이제 아이를 데려가고 뭐 그러다 보니까 연락이 이제 자연스럽게 끊어진 거죠.
아, 아, 그렇죠. 나이가 어리니까 또 재혼을 해야 되죠.
예.
그죠.
근데 워낙에 아이도 어린 나이에 그러다 보니까 커서 뭐 이런 할머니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모르고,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좀 안타까운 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네.
좀.
그러니까 오늘은 박원숙 선생님을 제가 이래 봤는데요. 저 진짜 사주를 보니까 소띠의 일월 십구일생 이 사주를 갖고 어떻게 견디는가 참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고 또 지금 어려운 여건, 여건 지금 돈 벌었는 거 다 나가고 또 뭐 잃고 가정 잃고 또 자식까지 잃고 참 제가 이래 보니까 마음이 조금 이렇게 감동이 옵니다. 감동이 오고 예, 그러고 참 잘 이겨내셨다. 예, 진짜 자식감에 못 이겨내거든요. 이렇게 뭐 진짜 본정신에 못 살아요. 더군다나 아들이 하나잖아, 그죠? 그래서 잘 이겨내시고 앞으로는 건강하시게 잘 사시고. 근데 조금 깜짝 놀라긴 많이 놀랐어요. 사주 보고는. 근데 얼굴이 어둡지가 않더라고. 그러니까 잘 그다가 또 소 뛰고. 근데 앞으로 티비 요새 나옵니까?
예, 지금 계속 프로그램 하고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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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속극 같은 거 해요.
아니요, 뭐 그거는 안 하고 있고 프로그램 예능 그 한 개만 하고 있습니다.
그건 안, 그건 안 하시고. 근데 예, 예, 건강은 걱정 안 해도 되실 것 같아요. 뭐 건강은 알아서 잘 그 체크를 하실 겁니다. 하실 거고 워낙에 풍파를 많이 겪어 놓으니까 체크를 잘 하실 겁니다. 그러고 제가 또 배울 점도 많고 제가, 제가 몰랐던 사실을 이제 알았으니까 저도 열심히 더 열심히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어려운 역경에서 이렇게 헤어나고 이렇게 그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제 존경을 제가 합니다. 존경스럽습니다.
드라마도 지금까지 꾸준하게 하셨네요, 보니까.
아, 하셨어요?
예, 매년 한 프로씩은 계속 하셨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참 앞으로 건강하고 건강하시고 백 살까지 이렇게 살면서 건강하게 사십시오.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그래서 건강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풍파 이렇게 다 많이 겪었는데 뭔 건강까지 뭐 그렇겠습니까? 그죠? 이제 모든 거는 이제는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 즐겁게 사시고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그렇게 즐겁게 사십시오. 조금 마음은 아파도 이제 끝낼 건 끝내야 되고 <laughs> 하니까 그게 제가 배울 점이 좀 많네요. 그리고 용기 내갖고 이렇게 살고 그렇게 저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다 했으니까 박원숙님 선생님 참 어려운 역경 많이 겪으셨고 잘 견뎌오셨습니다. 견뎌오신 걸 제가 존경합니다. 자, 이만 또 만나겠습니다.